어떻게 됐냐면 방이 5개가 있었습니다. 4명이 독방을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2명은 방을 같이 쓰거나 아니면 1명을 거실로 보내고 독방을 혼자 쓰거나.
네.
처음에는 저랑 이한이랑 둘이 방을 쓰자고 했었어요. 그냥 가위바위보 하지 말고. 그래가지고 그래, 그럼 너랑 나랑 방 같이 쓰자 했다가 갑자기 이한이가 2층 침대가 아니면 같이 방을 안 쓰겠대요. 그래서 2층 침대를 왜 쓰는데? 그래서 네, 그럼 나 밑에 층 줘. 그랬더니 아니, 나 밑에 층 쓰고 싶다. 이미 다 마음속에 정해놨어.
그래서 아, 그럼 가위가위보 해.
그래서 그럼 가위바위보 하재요.
그렇게 해가지고 가위가위보를 하게 됐어요.
제가 세 판을 다 졌죠. 그래서 제가 지금
거실에 방이 생겼습니다. 새로. <laughs> 가위가위보 진 한 명이 이제 거실에 파티션 쳐가지고 방이 생기는 건데,
거실로 침대를 옮겼어요. 이제 전 거실에서 살아가기로 합니다.
근데 방 제일 커요. 그래서.
순간 진짜 몸에 살기가 뿜어져 나왔어요 지금. 와, 방 제일 커요 이러는데 여러분.